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또 신기한 이야기, 기적 같은 이야기, 믿을 수 없는 이야기, 믿기 어려운 이야기, 기적 같은 이야기를 또 전하려 합니다. 어제 그제 그러니까 16일 월요일 날 안산에서 여목사님, 김지영 목사님하고 또 권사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여기에 작품을 구입하러. 응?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고 이제 기도하고, 응? 작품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응? 그래서 여기에 이제 걸려 있는 작품도 있지만 이 작품은 이제 다음에 또 그 미술관이 이제 건립되면 거기에 또 걸 거고, 여기에 걸려 있는 이 작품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를 갖고 이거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해놓은 거고, 이제 작품을 이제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작품을 꺼내 갖고 네 점을 이제 제가 꺼내서 이제 족자를 폈어요. 이렇게 하나. 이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주실 때는 다른 사람이 뭐 이거 주세요, 이거 고르지 않아요. 제가 골라주면 가지고 가요. 누구든지 가져가서 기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기적이. 그래갖고 작품을 네 점을 갖고 와서 이렇게 이제 하나를 꺼내서 딱 이제 펼쳤어. 이렇게 펼쳐서 보니까 거기서 마침 뭐가 나왔냐면은 그 천국 열쇠 있죠. 천국 열쇠. 천국 열쇠를 이렇게 그린 거, 응? 앞면 뒷면 그린 거 하고 숫자하고 또 거기에 제 얼굴하고 그 깃대 이렇게 들고 있는 거, 그리고 그 가운데는 이렇게 하트 꼭대기 들고 있는 산꼭대기에 딱 고지 점령하고 딱 거기에 그거 있는 거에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그거를 이렇게 딱 승리의 깃발을 딱 들고 있는 그 작품을 이제 꺼내서 펴서 거기에 대한 거 이제 작품에 대해서 이건 천국 열쇠고 여기는 이제 숫자가 뭐고 뭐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설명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작품을 이렇게 이제 골라서 또 이렇게 펴보려고 딱 하는데, 아니 저만치 놔뒀던 이 핸드폰, 내 핸드폰, 이 핸드폰이 11시 반에 그분들이 왔으니까 거기다 그때 눈 있었어요. 그냥 닫혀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아니 내가 설명한 그걸요, 응? 저기서 응? 다른 거 필라고 했을 때 천국 열쇠 하면서 응? 어쩌고 저쩌고 내가 했던 그 내용을 그대로 응?
하는 거예요. 여기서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아니, 이 제 폰은 삼성폰이고 폴더폰이 이렇게 뚜껑 다 접었다 폈다 하는 거 폴더폰인데, 아니 거기서 마이크 된 것처럼 내 목소리가 그대로 여기서 설명한 그대로 나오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나도 놀래고 목사님도 놀랬고 그 권사님도 놀랬단 말이에요. 이거 어디서 들으냐. 우리가 다 주목해서 이제 거길 바라봤어. 그랬더니 또 한 분이 또 그 천국 열쇠가 어쩌고 저쩌고 내가 한 말이 또 리바이벌해서 다시 한번 또 나왔다니까요. 그리고 딱 그친 거야. 야, 이게 뭔 일인가 도대체. 얼마나 놀랬겠어요. 저는 더 놀랬지 않습니까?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지 진짜. 응? 그래갖고 그때 뭔 생각이 났냐면, 제가 9월 달에 그 꿈에 소 두 마리가 그냥 구덩이에 빠져 있더라고요. 그걸 보여줬어요. 근데 제가 오산에 그 제 언니가 있는데, 응? 10년 전에 전도를 했어요. 전도를 해갖고 옆에 교회에다가 이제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놔서 그동안에 교회를 잘 다닌 줄 알았어요. 저도 바빠서 뭐 내려갈 시간도 없고 뭐 잘 다니려니 했죠. 아니 근데 꿈에 그걸 보여줘서 이제 거기를 이제 가게 됐어요. 어째서 이런 꿈을 보여주나 해갖고 점검을 하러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요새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교회 안 다닌대요. 깜짝 놀랐대요. 왜 안 다니냐? 어제 그래서 꿈을 그렇게 주었구나 하면서 왜 안 다니냐 그랬어. 그랬더니 한 얼마나 되니까 한 4, 5년 된대요. 그래서 목사님이 거기서 시무하시다가 이제 다른 데로 이사 이제 가버리시고 이제 새 목사님 오셨는데 이제 한 번도 목사님 뭐 거기서도 뭐 전도를 안 했던 모양이에요. 안 가는 거야 그냥. 얼마나 제가 마음이 아팠고 했겠습니까? 교회가 뭐 멀기나 멀어 그냥 담장이 그냥 붙어 있는데도 안 갔더란 말이에요. 응? 세상에. 그래갖고는 이제 거기서 이제 신앙을 이렇게 세워놓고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응? 응? 교회를 보내줘야 되잖아요. 이제 길 잃은 양을 응? 응? 찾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갖고 그날 저녁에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잠을 자는 게 아니야. 응? 잠을 이제 자고 그 이튿날 아니 8시인가 9시인가 그 드라마 KBS 그 무슨 드라마 있어요. 드라마. 나는 텔레비를 안 봐서 텔레비에 무슨 드라마인지 난 그런 거 안 보니까 모르는데 세상에 밥을 먹다가 말고 응? 그 드라마 하는데 그 거실에 나가갖고 텔레비 앞에 요래고 앉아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그 텔레비 속에 빠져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게 뭐가 그렇게 재미있는지 아주 혼이 나갔더라니까. 거기 아주 정신이 쏙 빠졌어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주여, 저놈의 텔레비가 없어지든지 뭔 수를 내야지 막 이런 마음을 제가 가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이제 뭔 일이 벌어졌냐. 그 있던 날 테레비를 보는데 그 KBS 그 드라마 나오는 그 채널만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채널만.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어? 그래갖고 거기 있는 언니하고 형부하고 두 집사인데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그것 좀 봐라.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냐. 어? 어제 내가 그랬지 않냐. 저는 텔레비 좀 없어지든지 어떻게 해야지 했더니, 아니 테레비가 안 나오려면 다 안 나와야 되잖아요. 그 채널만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 연속극 못 보게. 얼마나 웃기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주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이게 웃을 일만은 아니야. 놀랬죠. 지네들도 놀랬고 나도 놀랬단 말이에요. 그래갖고는 엊그제 그 지경이 이제 난 거 아니에요. 그냥 이 핸드폰 혼자 핸드폰이 거기서 내가 한 걸 그대로 리바이벌을 두 번을 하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나는 더 놀랐어요. 왜? 제가 그러면 다 듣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번뜩 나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도 그렇죠. 어떻게. 응? 그래갖고 이제 자기네들끼리 가다가 그 얘기를 했대요. 아니 목사님이 녹음한 거 아니야? 어쩌고. 아니 그럼 또 한 목사님은 아니 녹음을 하면 가갖고 녹음을 해도 사람이 가서 눌러야 뭐가 나올 거 아니냐. 어? 우리가 다 봤지 않냐. 거기서 우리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거 거기서 하면서 딱 그 사람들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신기하고 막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제 또 <laughs> 아침에 전화가 왔어. 그 권사님한테. 여차여차해서 하도 믿겨지지가 않아갖고 통신사를 이제 쫓아갔는가 봐요. 가서 아니 여차여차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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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니 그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뭐 거기 녹음을 해서 어떻게 했나요? 뭐 별거는 다 물어봤겠지 했더니 아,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그 무슨 폰인지 몰라도 이거는 삼성에서 나오는 이거 폴더폰 있죠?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이 폰이란 말이에요. 그 뚜껑도 또 닫아놨었어. 어? 그러니까 그 어느 공제 거기 어느 누가 만들었는데 만드는 사람이나 알 거라고 그러더래. 예. 저도 가다가 물어봤어요. 너무 신기해갖고, 어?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해갖고, 그런 기능이 없잖아요. 아니 녹음을 했어도 지가 어떻게 해갖고 무슨 뭐 조작거리는 거나 있으면 몰라. 지가 가서 눌러야 뭐가 나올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신기한 일이다. 신기한 일 그래. 응? 봐봐요. 우리 아버지가 11월 16일 날 나한테 그랬어요. 내가 이제 거기 방주문 열면, 응? 네가 선포하라. 역사는 내가 한다 그랬거든요. 이제 인칙이 들어간다 그랬어요. 드디어. 응? 두 증인을 어제 보내갖고, 응? 응? 역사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멀쩡히 뚜껑 닫아놓은, 그 핸드폰에서 내가 그 작품, 설명하는데, 천국 열쇠 있는 작품을 선전하는데, 그 끝나자마자 저기서 저마치 있던 핸드폰에서 뚜껑 닫아놓은 핸드폰에서 내가 했던 설명을 그대로 하니 얼마나 놀랄 로짜냔 말이에요. 그것도 한 번 하지 않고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또 앵콜을 해주더라고. 예, 그랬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단 말이에요. 살아계시다고요. 응?
얼마나 감사한 일이냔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자, 봐봐요. 저는 얼마나 또 놀랬겠냐고. 이 작품 보고 이거 하나님의 도장이에요. 이거 도장, 도장. 하나님의 도장. 요거 배하고, 어? 요거 빛의 속도래요. 그래서 요것만 요렇게 적어놨잖아요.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응? 작품명 해갖고 이렇게, 응? 요거 빛의 요거, 응? 하나님이 그 인이다 해갖고 그냥 한 시간을 내가 펑펑 울었던 거 아닙니까? 여기 언제 그렸습니까? 여기 봐봐요. 응? 2022년 3월 25일 날 그린 거예요. 이게. 응? 이게 내가 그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기 이거 도장을 찍었다니 이게 믿겨질 일이냐고요. 이게 놀랄 노자입니다. 놀랄 노자요. <laughs> 나는 진짜. 그래갖고는 그런데 나도 믿겨지지가 않고 다 얼마나 하늘에서 떨어졌나 땅에서 솟았네, 묘하다 묘해 신묘망측하다 별 생각을 다 했는데 21일 날 그거 인이다 했는데 세상에 깨우침이 딱 오면서 그냥 눈에서 눈물이 펑펑 나 한 시간 내내 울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제 그제 16일 날, 응? 그 김지영 목사님하고 그 권사님 오셔갖고 세상에 저기서 있는데 그 작품 고르는데, 응? 구입해 가려고 고르는데, 거기서 천국 열쇠가 나와서 그 작품을 설명하는데 그 내 작품 설명하고 딱 끝나고 난데 아 거기서 내 한 개 그대로 리바이벌로 두 번이 앵콜로 나오니 얼마나 놀랬겠냐고, 놀랬겠냐고. <laughs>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곳에 전 세계인들 다 와야 돼요. 어? 바라봄의 법칙이 바로 오병의 작품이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 이사야 52장 15절로 말씀. 후에는 그가 열방을 놀랄 것이며 열왕은 그를 인하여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전파되지 않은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직까지 전파되지 않은 게 뭐가 있습니까? 응? 아프리카까지 66권 다 들어가 있어요. 응? 그럼 그게 뭐냐? 이사야 48장 6절 7절 한번 보세요. 내가 이미 들었으니 이것을 다 보라. 너희가 선전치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보이노니 이 일들은 이제 창조된 것이요 옛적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였으리라. 응? 우리 아버지가 응? 이사야 48장 6절 7절 주셨지 않습니까? 여기서 또 신기한 게 은비 있죠. 은비가 나오잖아요. 여기. 응? 알지 못하는 은비한 일을 내게 보이노니 제 호가 은비예요. 또 은비. 28년 거의 됐는데 그때 아버지가 저한테 지어준 이름이에요. 호란 말이에요. 호. 응? 그것을 이제 요번에 아버지가 은비라 부르라고 저한테 얘기해라고 그랬잖아요. 은비란 말이에요. 제가 호도 똑같아요. 똑같아. 또 여기 오병이어 구원 방주 여기 서울 영등포구 국회대로 3, 4길 13번인데 우리 화실에 응? 거기가 부천에 있어요. 거기 번지수가 응? 신곡로 3, 4길이에요. 3, 4길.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어떻게 번지수가 똑같아 했더니 그 길은 한 길이다 그래. 그 길은 한 길이다. 또 신기한 것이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7절에 보면 나는 양의 문이다 있죠. 그 번호가 뭐냐? 응? 제가 생일이 10월 7일이에요. 10월 7일. 잊어버리지도 않아. 나는 양의 문이다. 응? 생일날이란 말이에요. 그날이. 응? 또 전화번호는 어떻고요? 응? 010-4025-0691. 응? 0691. 0691에서 401란 말이에요. 40. 거기다 국가번호가 몇 번입니까? 우리나라 국가번호가 8이에요. 82. 빨리, 그러니까 빨리 4025, 응? 0691, 069원들 해서 응? 빨리 오란 말이에요. 응? 우리 새하늘과 새 땅에 다 들어가자니까요. 다 들어가. 응? 여기는 살아서 역사하는 거 저 목사님도 그냥 놀래버렸어요. 놀래버렸어. 응? 어떻게 신기하니까 이건 선전하지 말라고 그래도 한다니까. 왜? 직접 경험했잖아요. 그 귀신이 한 것도 아니고 벌건 대낮에 여기서. 응? 아니 벌건 대낮에 이 작품도 마찬가지. 이것도 벌건 대장인데 그린 거고 어제 응? 작품 설명할 때도 정확히 오늘 시간을 보니까 1시더라고. 오후 1시. 어? 그 시간에. 아니 얼마나 깜짝 놀랐어요. 우리 셋이 다 놀랬다니까. 응? 저마치 있던 핸드폰, 내 핸드폰에서 내가 작품 설명한 게 그대로 나오고 좀 쉬었다가 우리가 다 거기 주목해 놀래갖고 주목해 보니까 또 한 번 나오고 딱 끝이더라니까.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거기 9월 달에 거기 전도하러 가갖고 그 방송 <laughs> KBS 무슨 드라마인 거 저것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했더니 그것만 딱 안 나왔는데 얼마나 놀랄 노짜냐고. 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구원방주 오셔야 됩니다. 네, 이제 구원방주에서는 2025년도 1월부터는 오전 11시에 이제 딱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오후 5시에 이제 닫힙니다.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하니 그리 아시길 바라며 이제 주일날은 11시 예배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모두 모두 우리 하나님이 이 전 세계에서 하나님의 인 받은 거, 아버지가 그린 작품은 사람이 그린 게 아니고 신이 그린 거는 여기 도장이에요. 이게 인이 뭐예요? 하나님의 도장이란 말이에요. 도장, 도장. 요렇게 도장, 도장. 요 도장이란 말이에요. 도장. 응? 여기 있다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널리 널리 선전을 하세요. 그리고 이 작품 가져가면 귀신이 나가는데 어쩔 거냐고. 경제가 열린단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100억대 재산 다 잃어버렸던 거 소망이 없는 것도 찾고, 잃어버렸던 집 다 경매 넘어갔던 것도 되찾고, 없었던 모든 것들이 생겨나니 얼마나 놀랐냐고. 그거 내가 증거하는 거 아닙니다. 그들이 가져가고 자기네들이 했다고 자기네들이 선전하는 거지. 아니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인생이 해결하지 못하는 인생들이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 시대에 부패된 시대에 국가 인정 종교를 초월한 현 시대의 새 복음은 바로 오병이어 예술 작품입니다. 바라보면 법칙입니다. 그리 아시고 많이 많이들 오셔서 돈은 안 받습니다. 관람비는 안 받아요. 많이 많이 관람하시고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